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KG모빌리티 정재윤 대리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칸 쿨멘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샌드 베이지 색상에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된 페이스리프트가 적용된 쿨멘 차량, 이 쿨멘 차량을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Let's go! 지금 영상 속 렉스턴 스포츠칸 쿨멘 차량 같은 경우는 노블레스 등급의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노블레스 등급 중에서 최상위 등급이고요. 이 도어 캐치가 렉스턴 뉴아레나 차량에 들어가는 도어 캐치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한 올라가기 쉽게 이 오프로드 사이드 스텝 이걸 밟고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이제 실내 공간인데요. 일반 렉스턴하고는 별별 다를 게 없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거쳐서 이렇게 싹 업데이트가 된 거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세요.
똑같죠? 다만 핸들은 조금 다릅니다. 렉스턴 뉴아레나에 들어가는 핸들은 D컷 핸들이라면 일반 스포츠칸에 들어가는 핸들은 이 원형 핸들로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이 단계 adaptive cruise control, 이제 차선 이탈 경고 다 들어가고요. 여기에는 또 경사로 밀림 방지, 옆에 물체 감지하는 거, 그리고 auto stop 들어가고요.
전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
Auto light, auto wiper 들어가고요. 이제 핸드폰 무선 충전기, 열선 시트, 무통풍 시트, 일열 전좌석 다 되고요. 열선 시트 같은 경우는 전좌석 되고요. Ambient light 똑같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에스오에스 이 버튼도 들어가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여기 안전띠 안 매면 이것도 다 들어가고요. 이것도 똑같이 호박등으로 들어갑니다. 되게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똑같이 goodbye welcome 사운드, goodbye 사운드, welcome 사운드 적용 다 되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는요, 꽤 넓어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적용이 되고요. 뒷좌석 폴딩 같은 경우도 가능은 한데요. 뒷좌석 폴딩은 제가 반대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 폴딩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뭐 이제 간단한 기본 적재 물건, 간단한 물건 같은 경우 실으실 수 있고요. 쿨멘 레터링 로고 들어가고요. 칸이다 보니까 적재함이 되게 넓습니다. 최대 적재량 오백 킬로그램에 이 점 이 엘이티 엔진이 들어가서 삼 톤 견인 능력을 지니고 있고요. 되게 넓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리어 스텝도 들어가 있어요. 리어 스텝은 어떻게 내리냐? 이렇게 내려줍니다. 이걸 밟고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올라가기에도 쉽겠죠. 그리고 저희 케이지모빌리티가 이 무게가 좀 무겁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요. 이 한 손가락으로 올려도 이렇게 손가락으로만 올려도 쉽게 닫을 수 있게 저희가 가볍게 중량을 낮춰놨고요. 이제 후방 감지 센서도 들어가 있고, 이제 노블레스 풀옵션이다 보니까 전방 감지 센서도 여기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쌍용 로고가 아니고 이제 예전에 처음에는 들어갔던 윙 로고 들어가 있고요. 다, 이십 인치 dark speedering 휠 들어가 있고요. 렉스턴이 이제 왜 이렇게 이제 디자인이 바뀌었냐면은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그거는 제가 엔딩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이쁘죠? 물론 사륜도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륜도 들어간 차량이고요. 렉스턴 스포츠칸, 이 차가 백오십만 원이나 할인되는 차입니다. 정재윤 대리한테 연락주세요. 정재윤 대리가 소개해드린 렉스턴 스포츠칸 쿨멘 차량 잘 보셨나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백오십만 원이 할인된 차량이다 보니까 취득세 세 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께 득 아닐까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이 차의 페이스리프트가 된 이유 중에 가장 재밌는 얘기가 뭐냐면, 이렇게 디자인을 한 게 레카 기사님들께서 All New 렉스턴일 때 그 범퍼를 갖다 붙이시고 개조를 하시면서 그 디자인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카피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가 이제 아, 우리가 신차를 한번 개발을 해보자, 아니 페이스리프트를 해보자 해서 바뀐 게 렉스턴 스포츠칸 쿨멘 등급으로 바뀐 겁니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이번에 우리 일월 말쯤 기준으로 해서 저희 본사에서 공지가 하나 내려온 게 있는데요. 이제 렉스턴 스포츠칸 전 모델인 스포츠칸 익스페디션 등급이 무려 약 오백만 원이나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만약에 차를 바꾸신다 또는 고민하신다 하면 픽업 트럭이 필요하시면 렉스턴 스포츠칸 쿨맨 한번 생각해 주세요. 케이지모빌리티 정재윤 대리한테 연락 주시고요. 이상 케이지모빌리티 정재윤 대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